아, 맞다. 지금 우리 집은 여덟 시 이후로 문을 봉쇄해요, 여러분들. 그래가지고 밖에 못 나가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이십 시부터 공팔 시까지 그 문을 봉쇄해. 지금 문 못 열어. 나가면 총 맞아, 총 맞아. 알겠죠? 배달을 어떻게 받냐고요? 안 받아. 안 받아요. 안 받거나 아니면은 창문 타고 와. 여기 그 높은 층은 아니어가지고 십, 십 층 이하라 그 창문 타고 오세요. 거기 이제 배달 요청사항에 적어놔. 창문으로 갖다 달라고. 그럼 이제 갖다 주셔. 배달비 십만 원이라고? 아니, 근데 사천 원 받아. 개꿀이죠? 아, 모니터링 한 거? 아, 그거 그냥 내 루틴이야. 애들 방송하는 거 보고 유튜브 구독자 쓱 한번 확인하고. 봉준이랑 둘이 있을 때도 막 자랑하긴 했어요. 한 달 만에, 한 달도 안 돼서 구독자가, 어? 제 사만을 바라본다. 또 삼백만이야. 응? 또 월요일에 또 퇴원이라 그 자기는 이제 어차피 링거 맞고 있고 밥 안 먹는데 그래가지고 모든 걸 다 통제시켜서 밥 먹이는 중. 헤어부터 해가지고 의상 다 통제 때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밥, 밥 억지로 먹는 중이야. 건강해야 돼. 건강이, 건강이 재산이야. 아, 근데 진짜 존나 꼰대 같다 이러니까 계속. 어제 수야도 나 좀 아저씨 같다 그래가지고 조만간 애들한테 옷 사달라 그래가지고 좀 젊어 보이게 하려고요, 여러분들. 너무 아저씨 같다 그래서. 아, 근데 머리 삼촌 스타일인 게 아니라 원래 이제 밝은 색이었다가 검은색으로 염색했는데 색깔이 빠져서 이래요. 살짝 내리고. 어, 캠 누가 만졌나? 남캠이니까 또 캠 중요하다고. 머리 좀 자르자고? 아, 근데 집 근처에 미용실이 없어. 진짜 그 가면은 뽀삐라고 불리는 그 푸들 키우는 그 미용실 알죠, 여러분들? 가서 그 그래. 그 어머님들 정모하고 계신단 말이야, 가면은. 근데 약간 눈치 보여, 머리 잘라달라고 하기가. 어? 학생같이 잘라달라고 그러면은 상고머리 해주, 해주실 것 같은데? 어, 근데 요, 아, 상고머리가 요새 투블럭인가? 아, 근데 이분들은 두상이 이쁘네.
오래된 곳은 이미 용돈 보시는데.
어? 임영웅 머리 하- 하자고요? 아, 근데 이분은 약간 얼굴도 작고 두상도 이뻐가지고 근데 좀 빡세 보이는데? 아니, 그것도 씨발 드랍컷 한 거 보세요, 여러분들.
학교도 되긴 해요.
귀두컷이라니까? 어? 그 꼴 나요, 잘못하면은. 그냥 봤을 때 딱 그 생각 들죠. 아, 존나 못생겼다. 딱 이 생각 들잖아. 딱 그 느낌이라고. 응? 나중에 멤버들한테 헤어스타일 한번 추천해달라 그러겠다. 귀 머리 하자고? 어? 이런 머리 어때요, 여러분들?
내가 하면 비응신 된다고요? 어, 난초야. 나 이 머리 어때? 난초 너가 봤을 때 어때? 아, 진짜 편하게 말해. 진짜 난초야. 참, 아, 너 비티에스 좋아해? 아, 난 보면 안 돼. 이거 방송에서 난 보면 안 되는 거야? 나는? 난초야. 씨, 나는 비 머리 보면 안 돼? 위험하다고? 뭐가 위험해? 내가 뭔 말했다고? 어? 그니까 머리 이쁘다고 나도 이 머리 해보고 싶다고. 나도 미용실 가가지고 이거 비 사진 들고 가서 저도 이 머리로 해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할 수도 있는 거잖아. 어? 나 할래. 나 이 머리 할래요 여러분들. 나 물어볼 거야. 베리한테 물어볼게요 여러분. 전화해서.
네요.
어, 베리야, 혹시 대표님 방송 잠시 볼 수 있어?
네.
어어.
저 지금 보고 있어요. 보고 있어요.
대표님 이 머리 하는 거 어때?
네? 이거, 이건, <laughs>
아니 왜? 아, 나 어제 아저씨 같단 소리 들어가지고 이제 그 머리부터 하려고 그런단 말이야. 살도 빼고.
어, 아, 근데 이거 꼭 해야겠어요?
왜 이거 하면 안 돼?
<laughs> 이거 말고, 이거 말고 딴, 딴 거 없을까요? <laughs>
그러면 찾아와.
대표님, 요즘, 요즘 완전 인기 있는 거 있음. 요즘 에즈펌이 유행인데.
아, 싫어.
네?
유행 지났대. 아, 나, 나 비 머리 할래. 나 이거 한다.
아니, 뭐야!
이거에 맞는 옷 찾아라. 알았지?
에, 에, 에.
응. 나 이 머리 할 거야, 여러분들. 이 사진 들고 가가지고 이 머리로 해달라 그런다.
비님 저 머리 말고 다른 머리도 봐보자 제발.
아, 나 이 머리 꽂혔는데 이 머리 하고 싶은데? 아니, 가위로 내 귀 자르는 거 아니야? 미용실 가는데? 아, 미씨 바추아이 컷을 내가 어떻게 이거를 이봐 이거 어?
형 소프트 베이비펌 어때? 어려 보일 거야.
아, 근데 여름인데 베이비펌은 좀 그런데? 더워. 그냥 여러분들 비가 제일 낫다. 너드펌에 내가 또 너드잖아 여러분들. <laughs> 나 이걸로 할 거야. 아무도 말리지 마.